관내 중학교 학부모를 대상으로 달라지는 입시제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십이일 시흥시청 대회의실에서 하반기 입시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관내 중학교 학부모와 교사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기교육연구원 김덕년, 이광수 강사의 대학 입학 사정관제 이해와 관내 고등학교 진학 우수 사례에 대한 강의가 있었습니다.
어, 학생들이 자기 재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고등학교, 어, 무엇보다도 내 아이의 재능을 잘 키워줄 수 있는 고등학교를 선택해서 어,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고장 학교 역량 키우기와 더불어 진학률을 향상시키고 새로운 교육에 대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지역 인재를 육성하고자 기획된 이번 설명회는 타 지자체에 비해 교육에 대한 투자를 중요시하는 시흥시의 교육 철학을 반영하고 있습니다.